너무 신기해.
와, 와, 이거 뭐야?
이거 너무 신기해.
단 걸 먹어야 돼요. 배고픔을 참을 수 없으니까. 당 충전.
뭐야?
다 흘렸어.
한번 시작하면 꼭 끝을 맺는 지원자 유하경입니다.
저는 오늘 포트폴리오 영상을 찍기 위해서 도산공원에 도착했습니다. 날씨가 진짜 좋아요. 그래서 예쁘게 잘 찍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잘 찍고 올게요.
도까지 올라서 일교차가 십 도가량이나 벌어졌습니다. 들쑥날쑥한 기온 변화에 감기 걸리기 쉬운 만큼 옷차림에는 신경을 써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어, 이 앞에 보이는 게 있어.
연...
이게 너무 신기하다.
그럼요. 액션캠 이거 제가 샀죠. 브이로그 용입니다.
어, 너무 신기해. 우와, 우와, 우와.
와, 와, 이거 뭐야?
이거 너무 신기해. 어, 어, 이거 너무 신기한데?
뿌듯하다.
되게, 되게 어, 붙어있어. 우리 되게 옛날 사람 같아.
아니야, 이거 뺄 수도 있어요. <laughs>
어, 너무 신기한데? 우리 너무 옛날 사람 같지 않아?
좀 이따가 세워놓고 이제 찍어야죠.
그래서 안녕.
안녕, 오늘 포트폴리오 찍어봐요.
안녕. 안녕. 여기 너무 어둡게 나오는 거 아니야?
<laughs> 그런가?
그러니까.
여기가 어, 여긴가?
원래 갈색.
아, <laughs> 내가 보일까? 보이겠지?
혼자 돌아가고 있어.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번 시작하면 꼭 끝을 맺는 지원자 유하경입니다.
한번 시작하면 꼭 끝을 맺는 지원자 유하경입니다. 유하경입니다. 저는 녹초가 돼서 <laughs> 카페에 에너지를 충전하러 왔습니다. 조리퐁 라떼와 허니 브레드를 시켰어요. 단 걸 먹어야 돼요. 배고픔을 참을 수 없으니까. 제가 당 충전 제대로 될 것만 같아.
아, 귀여워.
저, 제가 쪼리퐁 라떼 시켰는데 이거, 이거 시켰는데 서비스, 아 서비스 아닌가? 이거 충전해 먹으래요. <laughs> 너무 좋아. 아, 당 충전.
귀여워.
따라라라따.
<laughs> 근데 맛있겠다. 근데 이, 이거 이것도 가격 사악했는데? 이거 구천 원이네? 아니, 아니 이게 구천 원인데 이, 이게 구천 원인데 이게 만 이천 원이야. 근데 방금 치마 소리 난 것 같은데? 아, 괜찮아.
에이, 언니 것도 아닌데 뭐.
<laughs> 이거 거기서 어, 가봉해준 거니까.
약간 이렇게 해놓을 수 있게.
어.
뭐야?
다 흘렸어.
언니가 이렇게 손만 댔는데 우수수수 이거. 아, 저기요. 저기요. 이거
주워 먹고 있어. 아, 좀 예쁜 모습 나오고 싶은데 멋있게 막 음, 막 이런 거 나오고 싶은데 막 후두두두.
아니, 안 돼, 안 돼. 주워 먹고 있어.
어, 뭐라고요?
자꾸 떨어지는 소리가 나. 축축한 축축 축축.
맛있게 먹고 이제 다음 포트폴리오를 찍으러 또 이동을 할게요.
짠! 저는 지금 스튜디오 그날에 왔어요. 여기서 뉴스 영상을 찍고 그리고 옷을 반납하면 오늘의 일과가 끝이 납니다. 옷 갈아입고 올게요. 원피스에서 단정한 자켓으로 갈아입었습니다. 이번에는 어, 초록색 자켓을 입어봤는데요. 저도 초록색은 처음 입어봐서 잘 단정하고 신뢰감 있게 찍고 오겠습니다.
세 줄 정도 올라왔을 때 내려가세요.
네.
토이와 애니메이션을 한자리에서 즐길 수 있는 춘천 토이 애니타운 페스티벌이 다음 달 삼 일부터 육 일까지 춘천 애니메이션 박물관에서 펼쳐집니다. 이번 행사엔 어린이 뮤지컬 핑크퐁을 비롯해 최현우 마술사의 공연과 애니송 콘서트, 어린이 유튜브 스타의 특별 이벤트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이 마련됩니다.
다 끝났다. 다 했어요. 오늘 뉴스 영상도 다 찍었고 이제 신촌 가서 옷만 반납하면 오늘의 포트폴리오 일정 끝입니다. 뭔가 오늘은 예쁘게 꾸며서 어딘가 놀러 가고 싶은 그런 날인데요. 내일 또 촬영이 있어서 빨리 밥 먹고 일찍 자야 합니다. 고생 고생했지만 그래도 이걸로 좋은 곳으로 갈 수 있기를 바라며 오늘의 하루 끝! 안녕! 옷을 반납하러 왔는데 문이 잠겨서 여기 반납함이 있거든요. 반납함에 반납을 했습니다. 드디어 포트폴리오 찍기 일과 끝!
이제 집으로 갑니다. 안녕, 바쁜 하루 끝!